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국힘당의 사법정의 주장과 그리고 또 대통령 재판 중단 관련 형사소송법 개정안에 대한 기사들입니다.
네.
궁금한 게 국힘당은 왜 이재명 대통령 재판 지연은 엄청 비판하면서 자기 당 의원들 재판 지연에 대해서는 좀 조용하다 이런 지적이 나오는 걸까요?
네. 네, 그 점이 핵심이죠.
그리고 또 마침 대통령 재임 중에 재판을 멈추자는 그런 논의는 왜 지금 나오는 건지 좀 복잡한데 같이 한번 파고 들어가 보시죠. 일단 국힘당 입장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최근에 그 이재명 대통령 파기환송심 이게 좀 늦어지니까
네. 대법원에서 돌려보낸 거요.
네. 그걸 두고 재판 중단은 정의의 중단이다. 뭐 이렇게 강하게 비판했어요. 사법정의 수호 이런 주장이죠.
근데 바로 그 지점에서 내로남불 아니냐 이런 비판이 나온다는 게 이제 자료들의 공통적인 지적입니다.
아, 내로남불이요?
네, 그러니까 단순히 비판만 하는 게 아니라 과연 국힘당이 이 재판 지연 문제를 공정하게 말할 자격이 있냐 뭐 이런 근본적인 질문까지 나오는 거죠.
그 근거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역시 그 2019년 국회 빠루 사건이군요.
네, 맞아요. 패스트트랙 충돌 사건.
네, 그 선거법 개정안 관련해서 물리적 충돌이 있었는데 뭐 나경원 의원 같은 분들 연루된 그 사건 1심 재판이 이게 6년 가까이 사실상 진행이 안 되고 있다는 거죠.
그렇죠. 송언석, 윤한홍 의원 등등 다른 의원들도 같이 재판받고 있는데.
아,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국힘당이 별다른 이야기가 없다는 거군요.
네, 그 지적입니다. 똑같은 재판 지연인데 태도가 다르다는 거죠. 근데 자료들은 여기서 더 나아가서요. 다른 행동들도 지적해요.
어떤 것들이죠?
예를 들면 올해 초에 윤석열 대통령 체포영장 집행하려고 했을 때 당 차원에서 이렇게 인간띠 만들어서 막으려고 했던 점.
아, 그런 일이 있었죠.
그리고 또 권성동 전 원내대표가 이재명 대통령 항소심 전에는 판결에 승복해야 한다고 했다가 막상 무죄 나오니까 받아들일 수 없다면서 사법부를 비판했던 사례, 이런 것들을 근거로 들고 있습니다.
태도가 확 바뀐 거네요. 그럼 왜 이런 모순된 것처럼 보이는 행동들에 대한 비판이 나오는 걸까요? 자료들은 그 배경을 뭐라고 설명하나요?
자료들을 보면요. 일단 과거 보수 정권 때부터 국힘당 계열 정치 세력이 검찰이나 사법부에 좀 영향력을 행사해 왔다. 이런 역사적 맥락을 지적하는 분석이 있고요.
아, 과거부터의 영향력?
네. 그리고 사법부 역시 좀 정치적인 고려나 뭐랄까 권력 눈치를 보면서 법 적용의 일관성을 잃는 경향이 있었다. 그래서 특정 사건 처리가 좀 지연되기도 했다. 이런 지적도 나옵니다.
결국 그게 쌓여서 사법 시스템 전체에 대한 불신으로 갈 수도 있다는 뭐 그런 우려인 거군요.
그렇죠. 그런 배경이 깔려 있다는 분석입니다.
자, 이런 좀 복잡한 상황 속에서 이제 새로운 법 개정 움직임이 나오는 거네요. 민주당이 발의했다는 형사소송법 개정안요?
네, 맞습니다. 핵심은 간단해요. 대통령으로 당선됐을 때 만약 진행 중인 형사 재판이 있다면 임기 동안은 일단 멈추자는 겁니다.
아, 임기 중에는 스톱.
네, 그리고 임기 끝나면 다시 재판을 시작하고요.
이게 왜 나왔냐면 헌법 84조를 보면 대통령은 재직 중에 형사상 소추, 그러니까 기소는 안 당한다고 돼 있거든요. 내란이나 외환죄 빼고는요.
네, 그건 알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임기 시작 전에 이미 기소돼서 재판이 시작된 경우는 어떻게 하냐, 이게 헌법에 명확하게 나와 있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해석이 좀 분분했죠.
아, 기소는 안 되는데 이미 시작된 재판은 계속 해야 하는지 말아야 하는지 그게 좀 애매했군요.
정확합니다. 그 법적인 불확실성, 그걸로 인한 논란을 좀 줄여보자. 이게 개정안의 취지라고 자료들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법 적용의 예측 가능성을 높이려는 시도다. 뭐 이런 맥락이겠네요.
네, 그런 측면에서 볼 수 있겠죠. 물론 이 개정안 자체에 대한 찬반은 또 있을 수 있습니다만.
자, 그럼 오늘 살펴본 내용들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한편에서는 국힘당이 사법 정의를 외치는데 그들의 과거 행동이나 현재 다른 사건에 대한 태도를 보면 좀 모순적이다, 이런 비판이 제기되고 있고요.
네, 그 내로남불 지적이죠.
그리고 다른 한편에서는 대통령 재임 중에 재판을 계속해야 하는지에 대한 어떤 헌법적인 모호함, 이건 해소하기 위한 입법적인 노력이 지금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정치적인 공방과 법적인 명확성 확보 시도, 이 두 가지가 얽혀 있는 셈이네요.
네, 맞습니다. 결국 이 모든 상황은 과연 정치적인 어떤 유불리나 입장에 따라서 사법 절차의 속도나 뭐 법 해석의 기준 같은 것들이 달라져도 괜찮은 걸까요?